고맙습니다. 어, 제가 지난 주말에 우리 학장님으로부터 연락을 받고요. 어, 저희들이 상당히 바쁜 지금 행사도 있고 그래서 제가 망설이다가 제가 한번 인터넷 들어가서 충효예 대학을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이는 이런, 어, 그런 과정이고, 그리고 우리, 어, 제가 또 존경하는 우리, 어, 유진수 총재님께서 총재를 맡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 저희 또 와인스쿨하고도 또 연관이 있으시고, 어, 그리고 또 윤전환 총장님도 역시 저희 와인스쿨을 졸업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제가 이렇게, 어, 왔는데, 오늘 시작할 때 보니까 너무나, 어, 훌륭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어, 제가 과연 이 자리에서 이 강의를 해도 될지 걱정은 됩니다만은, 어, 여러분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삼십 분인 것 같아요. 그 삼십 분 동안 이미 여러분들 와인과 함께 지금 식사를 하실 예정이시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만, 맞게끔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어, 제, 제가 간단간단하게 여러분들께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화이트 와인이 따라져 있잖아요. 음, 이 와인은 어, 칠레산 소비뇽 블랑으로 들었습니다. 네, 소비뇽 블랑은 굉장히 산도가 저희들한테 입에 맞고 굉장히 상큼한 느낌을 주는 와인입니다. 그리고 조금 온도가 올라가 맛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드십시오. 드시지만이 아마 식욕을 돋우는데 굉장한 효과를 드시고 나면은 입안에 침이 돌면서 굉장히 식욕을 돋우는 그런 역할을 하는, 어, 식전주로는 상당히 좋고, 요즘 이 하절기에 굉장히 어울리는 포도 품종입니다. 네, 어, 여러분 와인이라 그러면은, 어, 영어로 쓰는 표기입니다. 와인이고, 어, 잘 아시겠지만은, 어, 프랑스식 표기, 표기는 뱅이라고 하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비노, 비노는 스페인, 이탈리아 표기로 비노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일반적으로 우리 한국에서는 와인이라는 표기는 잘 쓰지, 쓰지 않는데 이 표기는 독일식 발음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디 뭐 와인바 보면은 무슨 뱅, 무슨 뭐 비노 이렇게 돼 있는 건 다 똑같은 말로 와인을 가르치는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와인에는 우리가 왜 와인을 마시냐 보면은 레드, 화이트 와인 성분에는 우리 몸에 어, 항산화 작용하는 폴리페놀 성분이 없습니다. 즙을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우리 건강에는 좋지 않아요. 그렇게 좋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후반까지는 거의 와인을 마신다 그러면 뭐 여러분들 기억나 백포도주 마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거의 한 우리 한국에서도 구십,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 백포도주를 마신다 했는데, 어, 이제 레드 와인에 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우리 건강에, 혈관 건강에 좋다는, 어, 이론이 발표된, 어, 논문이 발표되고 난 후에 저희 한국에서도 그때부터 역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레드 와인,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가 화이트 와인을 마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French paradox, 이걸로 인해서 어, 레드 와인을 마시기 시작했고 미국 사람들도 레드 와인을 그때부터 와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어, 와인의 특성은, 와인은 여러분들이 이제 서양 문화를 저희들이 보통 생각을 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로 여러분들 드시는 술이 어, 과거에 소주 그리고 막걸리 이런 거를 주로 이제 우리나라는 많이 마셨고, 어, 또 소주를 마시다 보니까 어, 폭탄주, 그리고 위스키 폭탄주, 우리 한국의 술 문화가 그랬었죠. 그런데 어, 지금 와인은 서양 문화를 대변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와인을 마심으로써 음주 문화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희들 와인스쿨에 오시는 분들도 그동안 독한 술을 너무 많이 마셨기 때문에 이제는 나이 들어서 조금 어, 이런 좋은 술을 마시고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와인은 완전히 자연적인 생명의 술이죠. 천연, 어, 우리 세계적으로 가장 최초의 어떤, 그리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자연 발효 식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술이라기보다는 식품으로 어, 그렇게 어, 다 지칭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에, 화이트 와인을 드시면은 식욕을 돋운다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식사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육류하고 같이 드시면은 어, 육류의 지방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소화를 촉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뭐 건강의 술이고 아름답고 맛있는 술이다. 아름다운지는 모르겠습니다. 분위기가 아름다울 것 같아요, 와인은. 예, 그리고 어, 절대 다른 것보다도 이 와인의 문화가 요즘 와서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와인을 접하는 이유는 에, 방송과 많이 또 좌우가 되죠. 예전에 저희들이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 이럴 때까지만 해도, 어, 많은 드라마 이런 데 보면은 이제 부유층의 상징이죠. 거기 보면 위스키를 on the rocks로 따라서 마시는 그런 문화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때 저희 한국에서도 다들 위스키를 마시고 외국에 나가면은 뭐 주로, 어, 조니워커 블루라든지 뭐 발렌타인 이런 걸 많이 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 한국 분들이 외국에 나가서 들어오실 때는 그런 위스키보다는 어, 와인을 많이 삽니다. 예, 와인을 많이 사고, 어, 그리고 와인은 지금 드라마 보면 거의 다 와인을 마시는 장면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와인은 슬로우 푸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마시기 때문에 상대방과 같이 대화를 하면서 마실 수 있는 술이 유일하게, 어, 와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러면 와인을 배워가지고, 어, 와인을 사시, 사시러 가셔서, 어, 지금 기본적인 지식으로 산다 그럴 때 어떻게 사야 되느냐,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뭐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여러 가지 와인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은 포도 품종이 있을 것이고요.
예, 그리고 어, 신세계, 신세계 와인이라 그러면은, 어, 미국, 칠레, 뭐 그런 쪽, 호주 이런 쪽을 전부 다 신세계 와인으로 분류를 합니다. 와인에서는. 그리고 구세계 와인은 유럽 쪽, 프랑스를 비롯한 이태리, 뭐 스페인, 독일 이쪽을 구세계 와인이라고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접하는 와인들은 오늘 아마 여기도 칠레 와인일 거로 제가 예상이 되는데, 어, 전부 다 신세계 와인을 편안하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와인을 선택하러 레스토랑에 가셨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본인이 평상시 마셨던 와인 중에서 본인 기호에 맞는 와인을 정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예, 공부를 어, 하시지, 뭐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신 분들은 본인의 선택의 기호에 맞는 와인들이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혹시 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칠레나 미국 와인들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크게, 어, 뭐 실패는 하시지 않을 것 같고요. 어, 레스토랑에서 만약에 접대를 하기 위해서, 어, 손님을 모시고 접대를 하러 가셨을 때 이제 그 게스트 취향에 맞는 와인을 주문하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한 가지 예로, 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과거에 많이 회자되던 말인데요. 어떤 모기업 회장이, 어, 유럽 쪽에 바이어하고 굉장히 큰 거래를 앞두고 그 큰 거래가 서로 막 협의를 해서, 어, 성사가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어, 그분이 그분을 바이어를 모시고, 어, 식사 대접을 한다고 레스토랑에 갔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와, 와인에 대해서 전혀 문외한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가서 와인을 주문할 때 그냥 이 집에서 제일 비싼 거 갖고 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제 거기, 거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근데, 어, 그 사람이 프랑스 사람이었다고 저희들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와인을 이렇게 웨이터가 서빙을 했는데, 우리 한국식 있잖아요. 성사됐으면 기분이 얼마나 좋습니까? 건배를 하고 난데 원샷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그 프랑스 사람들 여러분 잘 아시죠? 굉장히 까칠하고 예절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이, 어, 굉장히 좀 엄격합니다. 그래서 그때 신문에도 나고 이렇게 했던 그런 일화인데요. 그렇게 해서 그 계약이 깨져버렸습니다. 예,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와인을 마실 때는 서로 이렇게, 어, 예의를 어느 정도 어, 지키면서 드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 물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고기 요리에는 레드 와인, 생선 요리에 화이트 와인. 예. 그리고 이제 뭐 유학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 경우에는 어, 출생, 어, 출신, 유학을 어디서 했느냐 따라서 와인을 더 선호하는 게 또 달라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와인 선택할 때 목적에 맞는 와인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예, 이 부분은, 어, 짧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단 최상의 마실 시기에 있는 와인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거, 가격대에 맞춰서, 어, 너무 오래된 빈티지를 선정을 하시면은 그 와인은 조금 시기가 지났기 때문에 맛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조금 앞전에 에, 제가 그 출신 지역에 따라서 조금 와인을 선택한다 그러면은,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여기 우리, 어, 성악하시는 분들 여기 와 계시는데, 우리 성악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태리로 유학을 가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다 백 퍼센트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이태리 유학하신 성악하신 유학하신 분들은 주로 이태리 와인을 좋아하십니다. 프랑스 와인은 싱겁다고 안 마셔요. 예, 그래서, 어, 조금 이태리 와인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걸 선호하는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조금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선택하실 때는, 어, 항상 그 가격대, 여기 여러분들 아마 여기 조선비치하고 돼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육만 원짜리 정도 될 거, 정찬일 것 같아요. 저희가 조선비치하고 행사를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에, 그래서 보통 그 정도 되면은 와인 가격이 또 어느 정도 마셔야 된다, 이렇게 보통 정해집니다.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만약 개인적으로 가시더라도 뭐 이만 원짜리 음식을 드시는데 오만 원짜리 와인을 드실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고 어, 사 인 기준으로 한 병 정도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보면 통이 커요. 그래서 저희 그 원우들도 뭐 이 차나 밖에 모임을 가시면은 와인을 주문할 때 똑같은 걸 두 병을 꼭 주문을 하려고 해요. 그럼 제가 제지를 합니다. 일단 한 병만 시켜서 맛을 보고 마셔보고 맛이 좋을 때 추가를 시키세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항상 와인을 주문하실 때 레스토랑에서는 한 병씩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이제 시작 단계에서 여러분들 그 화이트 와인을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화이트 와인은 저희들이 거기 식전주로 주로 마시면서, 어, 상큼한 그런 상큼한 신맛, 그런 사과산, 과일의 풋풋한 그런 맛을 느끼면서, 어, 마실 수 있도록 마실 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온도가 한 팔 도에서 한 십 도 정도 사이, 그 정도 온도에서 드실 때 가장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여기 뭐 이렇게 온도가 십오 도에서 한 이십 도 사이에서 드시면 좋고요. 예, 그리고 이제 샴페인 같은 그런 발포성 와인들은 오 도 이하에서 드실 때 가장 맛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 레드 와인을 예전에 뭐 처음에 드실 때 이게 무슨 맛이야 하고 맛이 없다 이렇게 느끼신 적이 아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과거에 그렇게 느꼈으니까요. 그런 경우가 와인이 상할까봐 냉장고에 넣어둔 상태에서 꺼내서 마시면은 레드 와인의 맛이 아무 맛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또 반대로 아주 온도가 높은 이십 도 넘는 상태에 보관했다가 마시면은 굉장히 역겨워요. 그 알코올의 느낌이 강하게 오기 때문에 굉장히 역겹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다 이게 이런 거를 비싸게 주고 왜 먹지 하는 얘기를 아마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예, 그래서 와인은 다른 술과 달리 가장 적합한 온도에 맞게끔 이렇게 드셔야지, 어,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레드 와인을 받으셨죠? 레드 와인을 받으셨는데, 어, 레드 와인은 이렇게 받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swirling을 조금 돌려주는 거, swirling을 조금씩 해보시면은, 어, 향이 올라옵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맛을 보시고 또 내려놨다가 마시기 직전에 또 swirling을 한번 하면은 또 다시 앞에 마셨던, 마셨던 맛보다 또 맛이 달라져요. 예, 그렇게 해서, 어, 와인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드실수록 더 좋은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한번 드시면서, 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옆에 분들하고 건배를 하시잖아요. 와인은 건배를 할 때 우리 한국 사람들, 한국 분들은, 어, 건배를 하면서 다 이렇게 막 고개 숙이고 이렇게 위에 분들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와인 마실 때는 당당하게 하시면 됩니다. 당당하게 상대방의 눈을 보면서 아이 컨택을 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아이 컨택을 하시면서, 어, 상대방의 어떤 칭찬 멘트, 오늘 참 여성분들한테는 오늘 옷이 아주 멋집니다. 뭐 붉은색 뭐 컬러가 잘 어울립니다라든지, 뭐 남자분들께는 넥타이가 멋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멘트를 하시면서 드시는 게, 그래서 대화의 술입니다. 와인이 항상. 그리고 혼자 드시지 마시고 아무리 와인이 먹고 싶어도 옆에 분들하고 꼭 건배를 하고 드십시오. 예, 혼자 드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여기 말씀드렸죠. 온도에 맞게 마시는 이유. 어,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십 도에서 십 도, 어, 사과산의 그런, 어, 상큼한 느낌을 마-, 느끼기 위해서, 어, 그 온도에서 마시고, 레드 와인은, 어, 어떤 온도가 너무 올라가면은 알코올 향이 강하게 느껴지고, 온도가 낮으면 쓴맛이 많이 납니다. 어, 와인을 마시는 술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일반적으로 화이트 와인 먼저 드시고, 어, 레드 와인 먼저 그 다음 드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와인의 보관, 와인을 여러분들 이제 되게 와인을 갖고 계신 분이 많죠. 그래 보관하는 게 가장, 어, 저희 스쿨에 오시는 분들도 와인 보관을 처음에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와인의 보관은 적합한 온도가, 어, 온도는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온도가 만약에 낮게 여러분들 냉장고에 만약에, 어, 레드 와인을 넣어뒀다. 그러면 어떤 거를 여러분들 연상하시면 되냐면요. 과거에 포도 액기스 있죠. 파우치에 포도 액기스를 한 달치 이렇게 받아 놓잖아요. 그럼 다 냉장고에 보관하셨죠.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드시려고 그러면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딱딱한 결정체가 생기죠. 그게, 어, 포도에 들어있는 성분이 나중에 굳어서 주석산으로 변하는 거예요. 먹어도 우리한테 해롭진 않지만은 좀 좋지가 않죠. 그렇게 해서 항상 온도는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레드 와인을 보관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습한 데 놔두시면은 뭐 코르크 같은 게 곰팡이가 쓴다든지, 어, 벌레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습하지 않은 곳에 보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두운 곳, 그리고 빛이 있는 곳에는 놔두시지 마시고, 지금 혹시 가정에 뭐 장식장 같은, 요즘 그게 참 뭐 많이 없으신 것 같은데 장식장에 와인을 세워놓고 계신 분들이 아마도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장식장들이 주로 바깥쪽에 많이, 베란다 쪽으로 많이 두시죠. 그 와인뿐만 아니고 위스키, 모든 술은 빛에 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어, 코르크로 되어 있는 그 와인뿐만 아니고 그 뭐 우리가 그 꼬냑 같은 거 있죠. 그런 술들도 눕혀서 보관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코르크가 말라서 아마 그런 경험 하셨을 거예요. 한 일, 이 년 놔뒀다가 꼬냑 비싼 거 사갖고 와서 따는데 코르크 아마 부스러진 경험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에, 그리고 냄새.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과거에 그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어, 와인을 냄새 나는 곳에 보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온도를 맞추세요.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와인 셀러가 없으니까 이 또 우리 한국 여성분들이 아주 또 총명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집에 온도 맞추는 거 있다. 뭐 김치 냉장고. 김치 냉장고에 온도, 뭐 지킴이 이런 온도가 있죠. 십 도, 십오 도 맞출 수 있잖아요. 거기에 와인을 넣, 넣어둡니다. 근데 그 와인을 넣었다가 나중에 마실 때 꺼내서 오픈하면은 첫 잔에 김치 냄새가 확 나요. 예. 이제 물론 이제 그 스크류로 돼 있는, 어, 와인 병의 막에는 그런 문제가 없지만은 코르크는 계속 숨을 쉬거든요. 코르크를 통해서 냄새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강한 냄새가 있는 곳에는, 어, 와인을 함께 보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뭐 제일 좋기는 와인 셀러가 제일 좋겠죠. 예, 이렇게, 어, 보관하시면은 좋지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와인을 마시는 에티켓에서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와서 보니까 이렇게 원탁 테이블에 정찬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오늘 뭐 여기 우리 충효예 대학에 오신 분들은, 어, 워낙 지적으로 높으셨기 때문에 실수를 안 하실 것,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에, 뭐 호텔에 예식을 간다든지 원탁 테이블에 정찬이 차려지면은 우리가 가끔 그런데 실수를 해요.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이 쉽게 어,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오늘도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안 잊어버리는 방법은 좌빵 우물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좌측에 빵 접시, 우측에 물, 물컵, 그리고 와인잔이 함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어, 저희 와인스쿨 졸업하신 분들도 이 예식장 가서 보면은 왼쪽에 물잔을 마셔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쫙쫙쫙 밀리겠죠. 예, 그래서 그거는 오늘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좌빵 우물 기억하셨죠? 예, 좌빵 우물로 기억하시면은 아마 가장 기억하기 좋으실 겁니다.